평등인간을 창조해 주신 전능하신 하나님, 초인종을 누르며 찾아온 대망의 2020년을 맞았습니다. 아침 같은 설레임으로 은총을 기다리는 성암의 우리들에게 새해를 기쁨으로 환하게 열어주시고 푸른 신호등처럼 손짓하는 희망을 향해 새걸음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멈출 수 없는 삶의 여정이 아름다운 순간순간을 지으며 신비와 축복으로 무한한 믿음의 길을 가는 성암의 우리네들, 주저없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새길 따라 나서게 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늘 우러러 올 한 해도 마음 깊은 곳에 오롯한 촛불 밝히고 하나님의 숨결을 따라서 하나님의 뜨락으로 내려서서 자녀의 정체성을 채우며 예수의 삶 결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올해는 나를 선원처럼 참나로 행동하며 삶을 살아내는 성암의 우리들에게 하시고 바울의 고백처럼 표적을 구하지도 않고 지혜를 찾지도 않는 오직 부르심 앞에서 하나님의 일, 천륜을 이루며 하나님의 질서를 향하는 성암 교우들에게 특별한 걸음걸음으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성암 공동체의 주어진 자리에서 소명으로 받은 각자의 일에 최선을 다하고 열심을 다하게 하셔서 그 일로 생의 중심이 삶 가운데 자리 잡는 복짓는 은총을 선물받는 한 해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몸속에 들어있는 차가운 성질의 에고라고 하는 내 법을 덮고 살신성인하는 성령의 법을 따라 주변의 이웃을 위하여 살을 베는 행동하는 신앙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실존하는 힘, 자연 속에 운행하시는 당신의 기운에 존재를 맡기는 우리들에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삶의 저변에 숨어있는 소외와 음울한 허무의 심연을 사랑으로 응시하게 하셔서 그 속에 있는 하나님의 나를 발견하는 기특함을 은총받게 도와주시옵소서.
자본을 추상하는 화폐에 속지 않게 도우시고 제도를 초월하는 보편성 사건에 첨벙하며 빠져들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앞에 침묵하며 얇은 마음을 펼친 예배의 이 시간, 각자의 지식에 구멍을 내주시고 지식의 자리에 사랑의 사건을 일으켜 행동하는 주체를 뿌리내리는 귀한 시간이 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한순간 빛을 발하고 다시 지식 속으로 사라지는 진리의 충실함으로 우리들 눈엔 예수만 보이는 성암 공동체 되게 지난 한 해를 지금부터 열어 주시옵소서. 연약하신 몸으로 믿음을 고백하는 연세 드신 성암의 여기 이 어른들과 사랑을 말걸어 살아가는 진리를 선언하는 성암의 이 젊은이들에게 지속된 소망, 확신하는 믿음으로 2020년 살아가게 아름다운 섭길 펼쳐 주시옵소서. 죽음과 부활은 작용일 뿐임을 아는 우리들에게 예수의 품격으로 시대의 꽃이 되어 구원을 이루는 성암 공동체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이루어 주시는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구하며 기도드리옵사옵나이다. 아멘.